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초보 드림팀 RC 코치 김진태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토익 정복을 위해 RC 빈출 포인트를 열심히 훈련할 거예요. Practice makes perfect. 연습만이 완벽을 만든다. 우리 한번 달려봅시다. 자, 오늘 훈련할 포인트는 뭘까요? 제가 화면에 세 문제를 띄워드릴 거니까 10초 동안 그 문제들 사이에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파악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 자, 그만! 눈치채셨나요? 네, 맞습니다. 세 문제 모두 빈칸이 be동사 뒤에 있었죠? 오늘의 훈련 내용은 be동사 뒤에 어떤 것이 올까입니다. 여러분들, be동사 뒤에 빈칸이 있을 때 성급하게 단정 지으면 안 돼요. 왜? be동사 뒤에는 세 가지 가능성이 있거든요. 자, 지금부터 전반전에 들어가서 그게 어떤 내용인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be동사 뒤에는 세 가지 가능성이 있다. 첫째, be동사 플러스 보어. 둘째, be ing. 셋째, be pp. 먼저 be동사 뒤 보어를 좀 살펴볼게요. 여러분들, 일반적인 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오지만 be동사 뒤에는 보어가 옵니다. 그리고 보어는 두 가지예요. 명사 혹은 형용사. 즉 be동사 뒤에는 기본적으로 명사나 형용사 보어가 옵니다. 자, 그럼 한번 이 문제를 볼까요? 아까 처음에 소개했던 문제 중 하나입니다. 지금 빈칸이 be동사 뒤에 있네요. 방금 배웠죠? be동사 뒤에는 목적어 말고 보어가 온다. 그리고 보어가 될 수 있는 건 명사 아니면 형용사예요. 그렇다면 proficiently, 능숙하게, 부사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proficient, 능숙한 형용사가 정답. 이렇게 be동사 뒤에는 보어가 나올 수 있다. 그 다음 두 번째, be ing 형태. be동사 뒤에 ing가 오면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란 뜻을 만들고 이걸 진행형 동사라고 합니다. 자, 그럼 요 형태를 알고 있다면 이 문제를 풀 수 있어요. 역시 아까 처음에 봤던 문제입니다. 지금 빈칸이 be동사 was 뒤에 있네요. 아니, 그럼 이미 was란 동사가 있는데 그 뒤에 give 동사 원형이 또 올 수는 없겠죠? 그래서 빈칸 앞 be동사와 함께 be ing 형태를 만들 수 있는 giving이 정답이 됩니다. 아, 그 해석을 해봐도 미스터 그린이 강의를 하고 있는 중이다. 아, 자연스럽네요. 이렇게 be동사 뒤에는 ing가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be pp 형태. be동사 뒤에는 pp도 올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형태를 수동태라 부르고 그때 해석은 뭐뭐 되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아까 처음에 봤던 이 문제를 풀 수 있겠네요. 지금 빈칸은 be동사 will be 뒤에 있습니다. 아, 그럼 갑자기 be동사 뒤에 동사에 s를 붙인 submits가 올 순 없겠죠. 그래서 be동사와 함께 be pp 수동태를 만들 수 있는 submitted가 정답. 해석을 해봐도 최종 보고서가 곧 제출될 것이다. 아우, 아주 좋네요. 이렇게 be동사 뒤에는 pp가 올 수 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전반전을 통해 be동사 뒤에 올 수 있는 세 가지 가능성을 배웠으니 우리 한번 후반전에 가서 실전 문제로 적용시켜 볼게요. 갑시다. Go go! 자, 오늘도 두 개의 실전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한 문제 한 문제 풀어볼게요. 시간 제한은 각 문제당 25초입니다. 그럼 첫 번째 문제 준비 시작! 자, 잘 푸셨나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빈칸은 현재 be동사 have been 뒤에 있습니다. be동사 뒤는 함부로 단정 지으면 안 돼요. 세 가지가 올 수 있다. 먼저 보어가 올 수 있죠. 보어는 명사 아니면 형용사예요. 그렇다면 명사 the invitations, 얘는 정답이 될 수 있겠네요. 그 다음 be동사 뒤에 ing가 올 수도 있죠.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be ing 가능하잖아요. 그럼 B, inviting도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be pp일 수도 있어요. 아, 수동태. 그렇다면 A, invited, 얘도 정답이 될 수 있겠네요. 아, 물론 뜬금없이 be동사 뒤에 C, invite 동사 원형이 올 수는 없으니까 얘는 그냥 날릴게요. 자, 그럼 지금 문제에선 A, B, D를 모두 고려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한 개 한 개 지워볼 건데 먼저 빈칸에 B를 넣어볼게요. 얘가 들어가면 앞에 be동사와 함께 be ing 초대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해석이 됩니다. 중요한 건 invite는 뭔가를 초대하다 타동사예요. 그래서 뒤에 누구를 초대하는지 목적어가 필요합니다. 아니, 근데 지금 빈칸 뒤에 목적어 있나요? 없습니다. to부터는 전치사 수식어예요. 그래서 목적어 필요한 B, inviting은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 A를 넣어볼게요.
빈칸에 A가 들어가면 앞에 be동사와 함께 be pp 뭐뭐 된다 수동태 동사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추가 포인트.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수동태 동사 뒤에는 목적어 올 수 없어요. 그래서 지금 빈칸 뒤에는 목적어가 없지만 수동태는 원래 목적어 필요 없기 때문에 A, invited 얘는 문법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자, 좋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일반 명사 D를 볼 건데 뭐 얘는 그냥 뭐 얼마든지 be동사 뒤 보어 자리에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A와 D가 둘 다 문법적으로 가능하니까 해석을 해야 된다. 먼저 일반 명사 D를 해볼게요. be동사 뒤에 이렇게 보어가 올 때는 뭐뭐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아니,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거의 300명의 사람들이 초대장이었다? 아, 이상하잖아. 그래서 D, invitations 얘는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럼 A를 해볼까요? A가 들어가면 be pp 수동태가 되어서 초대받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문장 해석이 거의 300명의 사람들이 갤러리 전시회에 초대받았다. 와! 아주 자연스럽네요. 결국 정답은 A, invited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두 번째 문제 풀어봅시다. 역시 25초 드릴게요. 준비, 시작! 자, 그만! 우리 같이 해볼까요? 우선 여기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 이란 뜻을 가진 접속사입니다. 이런 접속사가 보이면 일단 뒤에 문장을 묶어주세요. 왜? 여기에 빈칸이 있으면 여기 문장에 집중하려고요. 자, 근데 지금 빈칸이 be동사 was 뒤에 있습니다. 그럼 또 세 가지가 올 수 있겠죠? 첫 번째, be동사 플러스 보어. 보어는 명사나 형용사니까 이때는 보어가 될 수 있는 명사 the inspection, 얘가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be ing 진행형 동사를 만드는 A, inspecting도 가능합니다. 검사하고 있는 중이다. 마지막, be pp 수동태가 될 수 있는 B, inspected 얘도 가능하네요. 검사된다. 아, 물론 동사에 s를 붙인 C, inspect는 be동사 뒤에 올 수 없으니까 먼저 지워주겠습니다. 좋아요. 자, 그럼 A, B, D 요 세 개 중에 정답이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빈칸 뒤를 보면 이미 it이라는 대명사가 있죠. 그럼 또 명사인 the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검사, 그것? 이게 뭐예요? 이상하잖아. 그래서 D, inspection. 얘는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기억나세요? 수동태 동사 뒤에는 목적어 올 수 없었죠. 근데 지금 빈칸 뒤에는 목적어 it이 있네요. 그래서 빈칸 앞 be동사와 함께 수동태를 만드는 be inspected. 얘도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정답은 be ing 형태를 만드는 A, inspecting. 얘일 수밖에 없겠네요. A를 넣어서 해석을 해봐도 미스터 하워드는 알아차렸다. 타워 브릿지의 몇몇 부분들이 손상된 것을. While 뭐 하는 동안? 그가 그것을 검사하고 있는 동안. 아! 해석 너무 좋네요. 정답은 확실하게 A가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문제까지 풀었는데 잠깐 여기서 옐로 카드. 자, 우리 단어 한 개 잡고 갈게요. 여기 앞에 있는 notice를 좀 볼까요? notice는 두 가지 품사를 갖고 있습니다. 명사와 동사. 그리고 각 품사에 따라 뜻이 달라져요. 먼저 명사 notice. notice가 명사일 때 토익에선 일반적으로 통지 혹은 공지란 뜻으로 사용됩니다. 뭐 예를 들어 이 문장을 좀 볼까요? 여기서 be subject to change. 얘는요, 변경될 수 있다, 이런 뜻의 동사 표현이에요. 자, 그럼 해석 좀 해볼게요. 일정은 통지 없이 변경될 수 있다. 아주 자연스럽네요. 자, 그 다음 동사 notice. notice가 동사일 때는 토익에서 보통 뭔가를 알아차리다 이런 뜻으로 사용됩니다. 그 명사일 때와는 뜻이 좀 달라요. 우리가 방금 전 풀었던 문제, 거기 나온 notice가 정확히 이 뜻이었죠. 뭐 다시 볼래요? 미스터 하워드는 알아차렸다. 그 다리의 몇몇 부분들이 손상된 것을. 자, 이렇게 notice는 명사와 동사로 모두 사용될 수 있고 각 품사마다 뜻이 달라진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그럼 우리 여기서 후반전 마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자, 오늘 열심히 배운 훈련 내용 한번 정리해 볼까요? be동사 뒤에는 세 가지 가능성이 있다. 첫째, be동사 플러스 보어. 이때 해석은 뭐뭐이다 라고 하시면 되고 보어 자리에는 명사와 형용사가 가능하다. 둘째, be ing. 이 형태를 진행형 동사라 부르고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된다. 셋째, be pp. 이 형태를 수동태라 하고 뭐뭐 된다 라는 뜻을 갖는다.
그리고 수동태 뒤에는 일반적으로 목적어 올 수 없다. 자, 이렇게 be동사 뒤에 세 가지 가능성을 완벽하게 정리해 봤습니다. 물론 추가 어휘 포인트, notice의 두 가지 품사까지 챙기시면 더할 나위 없겠네요. 저처럼 이제 막 토익을 시작하시려는 분들 혹은 학원을 다닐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해서 후기를 써봅니다. 저는 반별 게시판으로 정말 질문을 많이 했었는데 진태쌤이 코멘트를 빠르게 달아주신 덕분에 빠른 리뷰가 가능했습니다. 진태쌤이 개발한 각종 암기법들, 쌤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유치하지만 기억에는 정말 오래 남아서 좋았고 재밌었습니다. 진태쌤 고마워요. 토익 훈련 코치로서 굉장히 보람이 느껴지네요. 자, 근데 여러분도 제 코치만 잘 따라오시면 얼마든지 이 학생처럼, 아니 그 이상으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배운 내용 꼭 반복 복습하시고 또 현장 코칭을 통해 더 빠르게 목표 점수를 달성하고 싶으신 분들은 마지막에 나오는 스티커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코칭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음 코칭을 위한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훈련 때 만나요. 파이팅!